안녕하세요. 영선배입니다. 오늘은 최근 몇 년 사이에 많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ESG에 관한 이야기를 잠시 해볼까 합니다. 뉴스에 1, 2년 전부터 많이 나오는 단어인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ESG라는 단어입니다. ESG는 기업의 비재무적인 요소인 환경, 사회, 지배구조의 약칭으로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평가하는 핵심 지표로 활용됩니다. 자본시장에서 투자 의사결정 시 기업의 ESG 수준을 재무적 요소들과 함께 고려하고 있습니다. 환경에는 기후변화, 온실가스의 감축, 에너지 효율, 폐기물 관리 등과 같은 내용들이 있고요. 이러한 것들을 기업이 얼마나 잘 지키고 있는지 점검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기업의 탄소 배출 관리 수준, 유해물질 배출과 관리, 그리고 친환경 제품에 대한 개발의 노력 등을 평가 지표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사회에는 인재확보와 육성, 산업안전, 정보보안, 지역사회와의 발전, 소비자 이슈, 공정경쟁, 상생협력, 공급망 관리 등을 점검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배구조는 주주의 권리보호, 그리고 이사의 전문성과 독립성, 그리고 보상체계, 사외이사의 역할, 리스크 관리, 윤리경영 등을 평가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ESG의 개념이 나온 것은 사실 제법 오래되었어요. 1987년 브룬트란트 보고서에 지속가능 발전을 전 세계적인 의제로 제시하면서 지속가능 경영에 대한 개념이 제시되었습니다. 그리고 2004년 UNCG에서 Who Care Win 보고서에서 ESG란 용어가 공식적으로 처음 사용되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다양한 원칙들과 논의들이 되어 왔고, 지난 코로나19 사태를 겪으면서 기후변화, 공중보건, 환경보호 등 ESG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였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에서 투자 의사결정에 있어서 ESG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전 세계적인 ESG와 지속가능 경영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이러한 흐름들이 최근 ESG라는 단어를 두고 발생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ESG와 지속경영의 아젠다가 어느 날 갑자기 나온 것이 아니라 지난 30여 년 동안 계속적으로 논의와 합의를 통해 형성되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ESG가 기업의 비용을 높일 것이다 라는 견해도 실무적으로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ESG가 실체가 없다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하죠. 하지만 시대적인 흐름과 방향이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지혜로운 접근과 대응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은 정확한 개념과 형태가 손에 잡히는 것은 아닙니다. 최근 제가 MBA 과정을 하면서 교수님들도 가끔 ESG에 관해 이야기를 하시는데 아직까지는 정확한 개념을 이야기하기는 어려운 분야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최근 몇 년 동안 상장회사의 공시 담당자 및 IR 주주총회 담당자로 ESG 관련 이슈의 최전선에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무자의 입장에서 해당 사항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제도적으로는 2026년 코스피 전체 상장사의 기업 지배구조 보고서 공시 의무화 일정이 있고요. 2030년에 지속가능경영보고서 의무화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산이 2조 이상인 회사인 경우에는 이미 의무 제출을 하고 있죠. 사실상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ESG에 관하여 알아야 합니다. 사실 이런 분야가 회사에서 특정 분야에 속한 사람들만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시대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되는 시대의 흐름은 우리 모두가 알아야 합니다. 기업의 모든 분야에 ESG의 전략이 필요합니다. 임직원들은 어떻게 인재를 유치하고 양성할 것인가, 안전한 사업장을 어떻게 구축할 것인가, 부당한 일들을 예방하고 혁신을 통하여 어떻게 지속 성장할 것인가, 그리고 지역사회와 어떻게 긍정적인 파트너십을 유지할 것인가, 공급자와 소비자를 어떻게 대할 것인가, 기업이 어떻게 장기 성장 공동체로 성장하여 기업의 가치를 높이고 주주의 가치를 높일 것인가. 기업의 ESG 전략은 이해관계자들과 최적의 접점을 찾아 모두가 지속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사실 굉장히 어렵고 구체적으로 풀어내기 어려운 이야기인 것은 사실입니다. 지난 10월 26일 기사가 하나 났는데요. 외국계 사모펀드가 국내 굴지의 기업에 주주 제안서를 보낸 기사들이 그날 많이 보도가 되었습니다. 그 내용에 보면 주주 제안에 어떠한 내용들이 있었냐 하면 외국계 사모펀드가 그 굴지의 국내 기업에 ESG 경영을 요구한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미 ESG 경영은 우리의 기업 현장에 성큼 다가와 있습니다. ESG를 이야기할 때 애플을 빼놓고 말할 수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ESG 경영을 가장 강력하게 실천하고 있는 회사가 바로 애플입니다. 그런 애플의 기업 가치는 지금 현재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수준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현 CEO인 팀 쿡의 리더십에 ESG 전략이 상당히 내재되어 있습니다. 기후변화 문제 해결, 친환경 재료 사용, 그리고 전 지구적인 자원보호. 애플은 2030년까지 공급망 탄소 중립 달성 계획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회적인 측면에서도 공급망의 사회적 책임을 강화하고 접근성을 제고하고 지역사회와의 공생 등 애플의 모든 공급사에 엄격한 사회적 책임과 기준을 공고하고 지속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협력사들을 위해서 협력업체에 제품과 소프트웨어 기술을 제공하여 사회적 책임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거버넌스 측면에서도 경영진 평가에 ESG 경영 성과를 반영 중이고 다양한 인재 영입과 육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현타가 오죠? 우리 회사는 애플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한국의 조그만한 회사잖아요. 당장 내일이 걱정인데 저희 회사가 어떻게 환경을 걱정하고 사회를 걱정하고 거버넌스를 걱정하고 전 지구적인 걱정을 합니까? 저는 지금 당장 우리 팀장으로부터 저의 오늘 하루를 걱정해야 되는데 제가 어떻게 지속가능 경영을 걱정할 수 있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당장 해결해야 될 어려운 문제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대적 흐름을 알고 계시기만 해도 여러분의 앞으로의 회사 생활과 기업 생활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고 이런 ESG와 지속가능 경영의 흐름을 인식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의 노력이 조금 들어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이러한 내용은 굉장히 딱딱하고 어려운 내용이고 현업의 담당자들이 공감하기 어려운 부분도 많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선배가 이야기한 부분만 알고 계시더라도 그래도 기본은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요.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은 분들은 책이나 인터넷의 자료 검색을 통해서 좀 더 상세한 내용들을 개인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영선배 핵꿀팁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